자, 표는 사람의 세 가지 질병 가나다의 특징을 나타낸 거고요. 가나다는 각각 결핵, 독감, 당뇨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랬어요. 자, 옆에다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 결핵은 감염성 질병이죠. 병원체가 존재합니다. 누구예요? 세균이죠. 그죠? 세균. 병원체가 있다라는 게 감염성 질병이란 얘기고요. 세균은 우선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고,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죠. 대신에 원핵세포였어요. 원핵세포. 핵막은 없는 대신 세포 구조니까 효소도 있고 스스로 물질대사도 할 수 있고, 그죠? 분열도 할 수 있고. 됐죠? 자, 독감은 바이러스였습니다. 병원체가 있긴 해요. 감염성 질병이긴 한데 바이러스는 세포 구조는 아니었어요. 비세포예요. 그쵸? 스스로 물질대사 같은 것도 못하죠. 효소도 없으니까. 그 대신에 유전물질인 핵산과 단백질 껍질로 되어 있는 비세포 구조였습니다. 그죠? 세균은 항생제로 제거하고요. 바이러스는 항바이러스제를 쓴다. 자, 당뇨병은 병원체가 없는 대사증후군의 일종이죠. 얘는 비감염성 질병입니다. 병원체가 없어요. 남한테 옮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뭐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또는 유전병들도 비감염성 질병에 들어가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놓고 문제로 오면 우선 이 세 친구가 이제 가나다에 들어갈 건데 병원체 없음 딱 써 있잖아요. 그럼 이제 가가 당뇨병이죠. 그죠? 자, 나다는 병원체가 있음인데 어쨌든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핵산은 유전물질은 다 존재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세포막이 있음, 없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세포막이 결국 세포 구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세포 구조란 얘기니까 나가 결핵, 다가 세포막이 없으니까 다가 독감. 됐죠? 자, 가는 감염성 질병이니 병원체가 없기 때문에 아닙니다. 나를 일으키는 병원체가 결핵이니까 세균이거든요. 뭐 세균에 감염이 되든 뭐에 감염이 되든 우리 병원체가 들어오면 식균작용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염증 반응 같은 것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비특이적 방어, 1차 방어는 당연히 일어나죠. 그죠?
달을 일으키는 병원체는 유전물질을 가지고 있어. 여기까지는 맞죠? 바이러스니까. 근데 스스로 분열하여 증식한다. 이건 틀렸습니다. 바이러스는 스스로 하지 못해요. 답은 니은 2번이 되겠습니다.